다음은 서피스 니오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살펴볼 점은 화면 크기인데요. 서피스 니오는 두 개의 구 인치 화면을 가지고 있고 완전히 펼쳤을 때에는 십삼 인치 화면과 비슷한 크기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반적인 크기와 무게인데요. 제품의 두께는 오 점 육 밀리미터, 무게는 육백오십오 그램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패드 프로보다 더 얇은 갤럭시 탭 에스 식스의 두께가 오 점 칠 밀리미터이니까 비슷한 크기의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얇은 편인데요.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에서 볼 수 있는 이른바 카툭튀까지 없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더 얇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용 액세서리인 키보드인데요. 키보드는 서피스 니오 본체에 자석으로 부착되고 무선으로 충전됩니다. 그리고 자석 힌지를 가지고 있어서 본체 모서리를 따라서 키보드를 뒤에 붙일 수도 있고 화면 쪽으로도 붙일 수 있습니다. 키보드가 화면 위에 올라가 있을 때에는 서피스 니오의 운영체제인 윈도우 텐 엑스에서 자동으로 키보드의 위치를 인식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만약 키보드가 힌지 쪽에 가까워지면 키보드 아래쪽 화면은 터치패드로 바뀌고 키보드가 아래쪽 화면에 가까워지면 키보드 위쪽 화면은 보조 모니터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키보드를 자세히 살펴보면 상당히 독특하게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키보드 아랫부분, 그러니까 사용자의 손목에 가까운 부분이 더 두껍게 되어 있어서 단면이 마치 쐐기 모양처럼 되어 있는데요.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키보드가 화면 사이에 위치한 채로 화면이 접혔을 때 최대한 키보드 상단의 모서리 부분이 화면을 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서피스 듀오입니다. 일단 제품의 크기부터 살펴보면 오 점 육 인치 화면이 양쪽에 있고 완전히 펼쳤을 때에는 팔 점 삼 인치 화면과 비슷한 크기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서피스 듀오를 펼쳤을 때 두께는 사 점 팔 밀리미터인데 오 점 사 밀리미터 두께를 가진 폴더블폰 화웨이 메이트 X보다 더 얇은 두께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세서인데요. 현재 시제품에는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탑재되어 있지만 내년에 발매될 때에는 그때에 맞는 새로운 프로세서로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공식적으로 이 제품의 카메라는 화면 내부에 하나만 있고 바깥쪽을 향해서 찍으려면 화면을 뒤집어서 찍도록 되어 있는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아마 예전의 시제품에서는 지금과는 다르게 양쪽으로 카메라가 있었고 외부에 있는 카메라는 이른바 카툭튀 형태로 존재를 하고 있었던 것 같다는 점입니다. 이건 유명한 테크 유튜버인 엠케이비에이치디 영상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파노스 파네이가 보여주는 검은색 서피스 니오 시제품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카툭튀가 있고 접었을 때 튀어나온 카메라가 반대편에 움푹 들어간 부분으로 딱 맞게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서피스 슬림 펜이 지원된다는 점입니다. 제품의 홍보 영상을 보면 서피스 슬림 펜을 이용해서 메모를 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서피스 슬림 펜이 서피스 니오에서처럼 뒷면에 자석으로 붙여서 충전을 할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서피스 듀오의 런처 모습인데요. 서피스 듀오는 안드로이드에서 그리고 서피스 니오는 윈도우 텐 엑스에서 작동이 되지만 두 제품에서 볼 수 있는 기본 화면을 살펴보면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을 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조작하는 모습 또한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비록 두 기기가 서로 다른 플랫폼에서 작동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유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날 여러 가지 기기들이 발표되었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큰 관심이 갔던 건 서피스 프로 X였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다듬어진 암 버전의 윈도우 태블릿이 나오기를 오랫동안 기다렸는데요. 갤럭시 북 투는 사 기가 램과 느린 프로세서 때문에 구입을 할까 말까 한참 고민을 하다가 후속작인 갤럭시 북 쓰리를 기다려보기로 했었습니다. 하지만 난데없이 삼성 S펜을 지원하지 않는 갤럭시북 S가 나오면서 더 이상 삼성 윈도우 태블릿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윈도우 태블릿에 바라는 게 많지가 않은데요. 펜을 사용할 수 있고 드로보드 피디에프와 원노트를 포함한 오피스 사용이 원활하면서 적당히 웹서핑만 잘 되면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여기에 휴대성이 좋고 배터리가 오래가면 더 좋을 거고요. 개인적으로 엘티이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아니지만 있어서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음에 걸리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서피스 프로 X에 장착할 수 있는 대용량 엠 닷 투 이이삼공 사이즈 에스에스디를 얼마나 저렴하게 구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얼마나 쉽게 교체가 가능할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걱정거리는 아무래도 암 프로세서가 탑재되고 암 버전의 윈도우 운영체제로 구동되는 제품이라는 점입니다. 물론 호환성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을 수 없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과거를 비춰봤을 때 아무래도 오류가 상당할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제품이 안정화가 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리고 서피스 슬림펜에 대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제품 발표 때 시연했던 어도비 프레스코에서 서피스 슬림펜의 지연율이 상당히 낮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칠월에 스타일러스 캡슐이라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특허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특허에서 모듈식으로 만들어진 스타일러스는 모듈 내부의 새로운 안테나 구조를 이용해서 digitizer 패널과 더욱 유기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강조했었습니다. 이 특허 문서에 포함되었던 그림을 다시 보면 서피스 슬림펜의 앞부분과 상당히 많이 닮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과연 이 특허가 서피스 슬림펜에 적용이 됐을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만약 그렇다면 기존의 서피스 펜보다 한층 더 성능이 좋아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서피스 슬림펜의 소개 영상을 보면 펜의 무선 충전을 위한 코일과 배터리가 펜의 정 가운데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펜의 내부가 영상에서처럼 똑같이 되어 있다면 quadruple A 배터리가 펜의 뒤쪽에 장착이 되어서 다소 휘청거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던 기존의 서피스 펜에 비해 보다 더 안정적으로 펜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피스 프로 세븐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소 실망스러웠습니다. 결국 가장 핵심적인 것은 유에스비-C가 지원되고 프로세서가 십 세대 아이스레이크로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새로운 모습의 서피스 프로 세븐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조금 허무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피스 프로 세븐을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 굳이 유에스비-C 단자가 필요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서피스 프로 식스 역시 아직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폭 할인해서 처리할 것으로 보이는 서피스 프로 식스 재고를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서피스 랩탑 쓰리는 십오 인치 모델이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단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책정된 데다가 십육 대 구보다 더 넓은 삼 대 이 비율의 화면을 탑재했는데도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서피스 프로 X와 비슷하게 에이엠디 프로세서 역시 아무래도 서피스 시리즈에 처음 탑재되다 보니 초기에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오류들이 얼마나 빨리 수정되어서 제품이 안정화가 될지 의문입니다. 그리고 서피스 듀오와 니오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폴더블이 아닌 듀얼 스크린 화면을 탑재했다는 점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오히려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서는 듀얼 스크린 기기를 시장에 안착시키고 이 기기를 위한 윈도우 텐 엑스나 각종 소프트웨어들에 신경을 쓰기에도 벅찰 텐데 여기에 폴더블 화면이 가지고 있는 단점들까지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모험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피스 듀오와 니오의 화면 크기나 비율에 대해서도 영리하게 잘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일 부 영상의 앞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들, 특히 서피스 기기들은 결국 생산성을 위한 도구일 텐데요. 생산성을 생각하자면 사 대 삼이나 삼 대 이 비율이 더 어울리고 이런 형태는 아무래도 지금의 스마트폰처럼 길쭉한 모습과는 다를 수밖에 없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기술적인 한계로 듀얼 스크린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언젠가는 결국 폴더블 기기로 진화하게 될 텐데요. 사 대 삼 비율의 화면 두 개를 나란히 놓으면 육 대 사, 즉 삼 대 이 비율이 되고 결국 화면을 가지고 있는 현재의 모든 서피스 기기들과 동일한 화면 비율이 됩니다. 그리고 서피스 프로 X의 화면이 삼 대 이 비율의 십삼 인치이고 두 개의 구 인치 화면을 가진 서피스 니오가 완전히 펼쳤을 때 역시 삼 대 이 비율의 십삼 인치 크기가 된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피스 듀오 역시 작은 크기의 안드로이드로 구동이 되기는 하지만 서피스 니오와 동일한 화면 비율을 가지고 있고 조작하는 방법 역시 서피스 니오에 들어간 윈도우 텐 엑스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통일성 있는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소프트웨어 개발자들과 소비자들을 어떻게 설득시키느냐 하는 점일 텐데요. 개인적으로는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존의 스마트폰 대신 서피스 듀오를 선택할지 의문입니다.
당장 시장에는 스마트폰을 만드는 강력한 경쟁자들이 엄청나게 많을 뿐만 아니라 현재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의 카메라가 없기 때문입니다. 파노스 파네이는 더 버지와의 인터뷰에서 서피스 듀오는 스마트폰이 아닌 새로운 카테고리에 속하는 제품이라고 말했는데요. 글쎄요, 과연 어떻게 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서피스 듀오를 보면서 아이패드가 많이 생각났습니다. 아이패드가 처음 나왔을 때에도 지금과 비슷한 반응이 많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단순히 큰 화면을 가진 아이폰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이야기가 많았지만 결국 아이패드라는 기기의 이점을 살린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나왔고 아시다시피 지금까지도 대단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물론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처럼 좋은 소프트웨어가 많이 있어야 소비자들을 더 끌어들일 수 있다고 볼 수도 있고, 반대로 많은 소비자들이 있어야 수준 높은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도 할 수 있을 텐데요. 어찌되었건 마이크로소프트로서는 여러 가지 면에서 앞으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겠지만 저와 같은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즐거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전문 기자인 브래드 샘스가 이야기한 짤막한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브래드 샘스는 서피스 듀오에 대한 정보를 마이크로소프트 행사 이전에 미리 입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정보가 신뢰성이 너무 낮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사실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나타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안드로이드 폰이 이번 행사에서 공개될 거고 그 제품은 내년 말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말한다면 대체 누가 그걸 진짜라고 믿을 수 있겠느냐고 말이죠. 여기까지 이천십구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행사 특집이었습니다. 이날 마이크로소프트가 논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기기들을 동시에 공개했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에서 정말 많은 의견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영상에서 여러 제품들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의 댓글에서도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 역시 평범한 소비자 중 하나일 뿐이고 인터넷 선무당이나 다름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행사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추가적인 내용이 쏟아지면서 관련된 내용을 정리하느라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는데요. 앞으로도 오늘 발표된 제품들에 대한 소식들을 접하는 대로 추가로 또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